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히즈쇼 바이블 chant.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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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 아이고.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온 땅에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말이 하나였더라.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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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다 외웠다.
뛰어 뛰어 해질 때까지 뛰어 다시 해 뜰 때까지 오직 믿음 그 말씀 믿고 나 달리리. 뛰어 뛰어 주의 길 따라 뛰어 멀리 세상 끝까지 두근두근 주 향한 마음 나 외치리. 뛰어 뛰어 해질 때까지 뛰어 다시 해 뜰 때까지 오직 믿음 그 말씀 믿고 나 달리리. 뛰어 뛰어 주의 길 따라 뛰어 멀리 세상 끝까지 두근두근 주 향한 마음 나 외치리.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절대 멈출 수 없어. 주 말씀 따라 모험은 계속돼. 우린 두렵지 않아. 진리를 향한 불타오를 뿐 절대 멈출 수 없어. 주 말씀 따라 모험은 계속돼. 우린 두렵지 않아. 진리를 향한 마음 불타오를 뿐. 뛰어 뛰어 해질 때까지 뛰어 다시 해 뜰 때까지 오직 성경 진리의 말씀 나 전하리. 뛰어 뛰어 주의 길 따라 뛰어 멀리 세상 끝까지 두근두근 주 향한 마음 나 외치리. 뛰어 뛰어 해질 때까지 뛰어 다시 해 뜰 때까지 뛰어 뛰어 주의 길 따라 뛰어 멀리 세상 끝까지 두근두근 주 향한 마음 나 외치리라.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에워쌀 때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옳은 길을 선택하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님이 드러나도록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이 I'm a Christian 주의 나라 세워지도록. 세상에 많고 많은 유혹과 시험들 중에서 오직 주의 말씀 위에 옳은 길을 선택하리. 어려운 환경과 고난이 나를 에워쌀 때도 오직 주의 능력으로 옳은 길을 선택하리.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을 I'm a Christian 주님이 드러나도록 나를 다스려 주소서. 모든 말과 모든 행동이 I'm a Christian 주의 나라 세워지도록.
사랑의 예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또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저희들에게 사랑하는 자여라고 말씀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서 나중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주님, 항상 주님을 사랑하며 의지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사울은 스데반이 죽임당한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도들을 빼고는 모든 믿는 사람들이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묻어주고 그를 생각하며 통곡하였습니다. 한편 사울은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남자든 여자든 닥치는 대로 끌어내어 감옥에 넣었습니다. 흩어진 사람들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멘.
예수를 전하는 자들이 다 도망쳤군. 다메섹으로 잡으러 가자. <laughs> 가자, 다 잡으러 가자. 다 죽었어. 어, 어, 어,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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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에?
사울은 삼 일 동안 보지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기도했어.
주님, <laughs> 주님!
쌤통이다.
주님께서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어.
주여,
사울에게 가라.
어? 왜?
가서 잡히라는 건가? 주여, 그는 우리를 잡으려고 온 사람입니다. 가라. 그는 내 이름을 이방에 전하려고 택한 나의 그릇이다. 어, 주님.
아나니아는 주의 명령에 따라 사울에게 가서 안수했어.
그분이 나를 보내 당신의 눈을 뜨게 하고 성령 충만 받도록 하셨습니다.
너, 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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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 보, 보인다!
성령의 능력은 정말 대단해요.
그래, 어둠 속에서 만나 눈을 뜬 사울, 아니 바울은 예수님의 사도가 되어 주님을 전하기 시작했단다. 이제 성령이 함께 하시는 바울의 전도여행이 시작되는 거지.
가자, 예수를 전하러!
Let's go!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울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어떤 말씀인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남들이 보기에 또 남이 보기에 옳지 않다라고 생각한 일들을 멈춰본 경험이 있나요? 뭐 거짓말 또는 욕과 같은 나쁜 말을 하면서 우리들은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해 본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 마음을 저버리고 욕을 한다거나 거짓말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이것들이 습관이 되지 않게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습관. 이게 습관이 되면 우리가 잘못됐다라는 것은 알아요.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욕을 한다거나 거짓말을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죄가 그렇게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생각을 움직인답니다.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 우리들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있다라는 것은 알아요. 그런데 그것을 모른 척하고 거짓말을 한다거나 또는 친구와 싸우거나 친구를 미워하기도 해요. 이럴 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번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내 안에 잘못된 마음을 없애주세요 라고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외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모른 척 하실까요? 아니에요. 모른 척 하지 않고 그 기도를, 그 외침을 들어주실 것이에요. 오늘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못한 일을 하다가 예수님을 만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그 사람은 사울이에요. 사울. 사울은 스데반과 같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또 그러한 사람들을 죽이면서 기뻐하던 사람이에요. 이 사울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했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떠나거나 아니면 죽음을 선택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가만히 놔두셨을까요? 그저 보고만 계셨을까요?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흩어지면 흩어질수록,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이 사울은 심지어 예루살렘을 벗어나 복음을 전했던 모든 사람들까지 잡기 위해서 대제사장과 상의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잡기 위해 문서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문서를 가지고 그 떠난 사람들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을 가다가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그것은 바로 하늘로부터 빛이 사울을 둘러싼 것입니다. 이 빛이 둘러싸자 사울은 놀라서 넘어졌어요. 그 순간 하늘에서는 음성이 이렇게 나타났다고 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말이지요. 이 말을 들은 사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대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말이지요. 그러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해야 할 것을 알려줄 자가 있느니라 라고 하나님은 대답하셨다라고 해요. 사울은 이 일이 있은 후 눈을 뜨지 못했어요. 그리고 눈을 뜨지 못한 채로 사흘 동안 보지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이끌리어 시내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시내에서 기다리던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맞이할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시자 사-, 아나니아는 사울을 찾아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지요. 그리고 사울에게 다가가 안수하며 이렇게 말했대요. 사울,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어 당신으로 하여금 다시 보게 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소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자 그 순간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회개했어요. 그리고 아나니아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즉시 각 회당으로 찾아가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사울이라고 했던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사울은 구원을 받아도 되는 사람일까요? 아닐 거예요. 구원을 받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고 우리들은 생각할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사울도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쓰임을 받아야 할 사람이라고 생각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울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사울 같은 사람은 좋은 사람도 아니고 구원받지 못할, 구원받아서는 안 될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구원을 받을 만한지 구원을 받아서는 안 될지는 우리가 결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구원의 열쇠는 누구에게 있기 때문이죠? 구원의 열쇠는 바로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정말로 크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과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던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품으세요. 죄인인 우리를 향해 크신 사랑을 베푸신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명석교회 모든 친구들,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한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바꾸어 사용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이번 한 주간 오늘의 말씀이 있기를 전도사님은 바라고 원하고 그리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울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바꾸어 사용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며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가 두 손 모아 헌금했습니다. 우리의 헌금을 받으시고 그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상금이 쌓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들의 마음을 축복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